저는 곡성군 미래교육재단에서 본부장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신정화입니다. 곡성에는 숲이 이미 좋거든요. 아이들의 상상을 더하니까 이게 파티가 됐습니다. 아이들이 나무를 오르고 숲을 뛰어다니고 마음껏 웃을 수 있는 공간이에요. 부모님도 오셔서 보시면 같이 웃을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숲속에는 아이들이 직접 만들고 놀 수 있는 밧줄 놀이터가 있고 몽키 클라이밍이라고 해가지고 8m까지 나무에 이렇게 오를 수 있는 장비를 만들었어요. 위험한 놀이터가 진짜 재미있는 놀이터가 됐습니다.
시아라고 하는 음식입니다. 시원하고 이제 선생님도 잘 가르쳐 주시니까 너무 쉬웠어요. <laughs>
어린이날 100주년이잖아요. 오늘 정말 뜻깊은 날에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제월섬에서 함께 시간 내서 이렇게 쿠킹 클래스 한 거 저희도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 오늘 함께한 시간 정말 즐거웠습니다. 남은 시간도 제월섬에서 즐겁게 보내다 가세요. 감사합니다.
곡성 군립관현악단으로 앙상블로 23명이 오늘 참여를 했어요. 숲과 어우러진 화음이 멀리서 오신 관광객들이나 체험하는 가족들에게 감동을 더해줬습니다.
자연 속에서 하니까 성악가루 때문에 좀 힘들었는데 친구들이랑 같이 하니까 그런 것도 잘 생각 안 나고 그렇게 연주는 이제 10년, 20년 동안 잊혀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내 생태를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는 게 진짜 큰 의미인 것 같습니다.